근데 누나 요즘에 아니 아니다. 누나 많이 힘들었나 봐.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안녕하세요.
어?
<laughs> 너 무슨 어슴 무슨 아, 동일이랑 같이 디코를 하다니.
안녕하세요. 누나 1번.
1번?
야, 내가 원재 형이랑 다수이 누나랑 디코를 나란히 하고 있다니. 이런 날이 오네요, 형님들.
아, 파티에 동일이 있는 거 왜 이렇게 이상하냐?
그러면 누나랑 성격
아, 네. 동일이랑 같은 편이네요. 동일아,
누나 절로 가까이 누나 우리 절로?
힐. 동일아, 힐.
누나 데스일이야.
응.
누나 근데 오늘 라이쿤 캐릭한테 밀렸거든. 성태형 오늘 6등인가 7등 됐다던데?
아, 무슨 소리야. 아니야. 성태 오빠 필리핀 렉 있어. 아니, 뭐야. 파주 렉 있어서 그래. 무슨 소리야.
아 누나 그리고 내일이면 또 아마 밀릴 거야.
왜?
저기 번개 형님 오시거든.
야! 아니, 이거 너 저길 때부터 그 습관 버려라.
어?
너 막, 아이, 아이, 9일도는 뭐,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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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관이 아니고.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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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동일아 딱 그러더라고요. 9일도는 무섭지도 않아. 와도 뭐, 막 이러면서. 너 그 습관 버려라.
아 아니 못 더.
너.
<laughs>
<laughs> 아, 동일이 교육 좀 시켜야겠네요. 안 되겠네요.
10시 방 누나 사람 있다. 아까 카톡방에 물어봤어.
그래, 그럼 12시 가자.
예.
<clears throat> 막내 많이 빨리 와가지고 앞에서 몸빵 딱 서야지.
아, 예, 앞에서 하고 있죠.
<clears throat> 어, 그래.
미니맵 보십시오. 예.
응.
탑을 열심히 쓰면서 몸빵하고 있습니다. 예.
오케이. 동일아 힐.
우리 파티 형들 안 데려가도 되나?
아, 우리 파티?
아, 음.
보라 하자.
아, 편하게 채팅 치세요. 제가 힐 하고 있을게요.
그래. <clears throat>
거기 사냥 되나요? 저희 파티 빠져도.
야, 나 힐! 나 힐 편하게 힐 준다면서. 아! 중단! 야, 힐! 나 heal!
오!
Heal, heal. 아니, 동일이 이게 말뿐이네.
한 번만. 아니, 아니.
나 방금 너무 당황했거든?
아니,
아, 편하게 채팅 쓰라더니, 씨. <laughs> 아, 방금 짜세 안 나왔거든? 조금 민망했거든, 방금.
미안해, 누나. 아, 미안.
아, 자존심 상해, 씨. 아, 동일이 앞에서 신척하고 있었는데.
아니, 나도 모르게 기스 누를 뻔했는데, 어우, 진짜 큰일 날 뻔했다.
<laughs> 겁나 없어 보였다고요? 아, 놀랬거든요, 방금 진짜, 솔직히. 동일아, 동일아, 너 혹시 뭐, 아, 손이 많이 가는 아줌마네, 뭐 이런 말 했다는 거 아니지?
예. 아니, 아니, 소리예요.
아, 그치? 그래, 그럴 리가 없지.
네.
그래, 이간질러도 또 등장하네.
그런 거 얘기하지 말라고, 형들.
다솜이가 손이 많이 가더라도 너그러이 이해를.
아, 이해해야죠. 누나도 이제 나이를 한두 살 먹어가고.
1,000원 감사합니다.
다솜이 예전 성태형을 보는 거 같네. 나쁜 건 참 잘 배우는구나.
빨리 돌아와봐.
뭘, 왜요?
야, 뮨.
아, 또 윤주라고 불렀구만.
뮨이나 줘 임마. 뮨 돌리답게.
아, 거의 습자지 마냥 성태 오빠의 나쁜 거 약간 유도하는 거 뭐 이런 거 죄다 그냥 스며들어버리지. <laughs> 남매 아니랄까봐. <laughs> 나쁜 건 참 잘 배웠죠.
또 힐 안 준다고 뭐라 하겠다. 잠깐만요.
아, 동일아, 힐, 동일아. 이게 보통 법사들이 보면은 자기 파트에 이렇게 피가 달아있거나 막 이러면 그걸 못 보거든요. 특히나 이제 똘끼쿵 같은 캐릭이면은
힐!
아유 씨 진짜 아유 나 귀에서 피 나겠네 진짜. 피가 많이 따랐다 그럼 바로 힐을 줘야 되는데 동일아 좀 늦네.
힐!
주고 있잖아 지금. 주고 있잖아요 힐.
힐을 돌리지 말고 힐로 줘. 그게 더 많이 차니까.
힐 똑같거든요.
그래?
비슷하거든.
편하니까.
내 피는 안 빠지냐고. 난 죽냐고 그럼.
오케이. 야, 뮨 9초 지금 돌려놔.
누나도 참 이쁘지만 이 나이는 뭐 먹어가는 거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뮨을 못 줄 거면 힐이라도 잘 줘야 되는데 동일이 손가락이 많이 늦네.
또 가서 동일이가 나이가 많네, 이제 늙었네 이런 채팅하고 있겠네.
나는 법사할 때 뭐 원래 있잖아요 여러분. 나 때는 법사 하면은 그냥 무조건 나는 뮨 힐이 생활화였어.
지금 돌려. 뮨 빠지기 전에 센스 있게. 그렇지. 뮨은 10초 전에 알아서 계산해서 돌려. 편하네.
술 한잔 할까? <laughs> 내가 칼질을 하다가도 법사가 뮨 주고 힐 주고 하려면은 그때는 매수뮨도 없던 시절이라서 오토 딱 풀고 아이디 찍어가지고 뮨 주고 힐 주고 했단 말이야.
야, 괜찮네. 야, 4초 남았다 뮨.
나 턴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미리미리 10초 전에 주라고 내가 5초 전에 얘기했잖여.
근데 나 때는 그랬어. 근데 얘는 지금 매수뮨까지 있고 편할 텐데 지금 같은 혈도 아니라서 뮨도 못 주는데 그 힐 주는 게 그렇게 힘든가? 이게?
아니 좀 예민하겠구나. 이제 16일 뒤면 또 한 살 먹어서 지금 예민하네. 아, 이해해야 됩니다. 예, 이해해야 돼.
저는 그냥 딱 힐롤에 손이 항상 가 있었어요.
힐롤 돌리지 말고 힐로 줘. 그게 더 많이 차니까.
내 피는 안 빠지냐고. 난 죽냐고 그럼. 딱 파티원들 이거 딱 열어놓고 피 딱 열어놓고 이봐 지금 B8 488로 지금 피 빠져있잖아. 나 이런 걸 못 봤다 나는 진짜. 아, 동일이는 법사를.
어라? 이게 무슨 냄새죠? 꼰대 냄새 맞나요?
근데 다솜 누나가 조금 약간 꼰대 같은, 아 이거 함부로 발언하면 안 되지?
동일이가 나보고 꼰대랬다고? 아니, 무슨 소리야. 이간질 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누나가 어느샌가 저렇게 됐죠?
근데 동일이가 지금이야. 지가 이제 한참 적이었다가 우리 쪽으로 온 지 얼마 안 됐으니 이게 좀 그러지. 근데 나중에 머리 굵어지면은 그래도 총군까지 했던 앤데 저게 또 어떻게 할지 몰라 또 저게 또. 기강을 잘 잡아놔야 되거든요, 동일이가. 19 6시 반? 가자! 19 6시 반 가자. 죽었죠? 죽었죠? 동일아, 누나 싸우는데 바로 와야지. 우리 동일이가 많이 빠졌네, 동일이. 동일이 참 많이 빠졌네. 누나 싸움하는 거 보면 바로 와야 되는데 우리 동일이 언제 올라나? 동일이 아직도 안 왔니? 동일이가 아직도 안 왔네, 이거. 동일이 누나 딱 부르기 전에 바로 와야 되는데 동일이가 안 왔어요.
야!
아, 오빠 나 귀에서 피날 것 같아요. 끝났죠? 다 밀었죠? 동일이 빠졌네. 동일아, 동일아, 혹시 잔 거 아니지 지금?
어, 누나. 어?
동일 혹시 잤어?
아니, 아니, 아니.
아, 그치? 그거 밥 먹거나 뭐 그러는 거 아니지, 동일아?
어. 아니, 아니, 아니. 왜 누나?
아, 그러면 동일이, 동일아, 일고 와, 빨리.
어? 어. 아, 19.
응.
아, 메이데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메이데이는 아니고 그냥 너한테 이제 약간 싸움 같이 할 기회를 주는 거지, 동일아.
아니, 형들이 갑자기 무슨 다솜 메이데이, 메이데이 하길래 뭔 소린가 했거든.
그래, 그럴 리가 없지. 내가 지금 혼자 다 배려시켰는데?
어, 정리했네.
그래, 다 정리했어. 근데 애들 또 왔더라고.
그치.
그래서 혹시 너 심심할까?
이 정도면 동일이가 욕해도 무죄 인정.
아니야.
배랬다, 배랬다. 아니, 근데 나는 또 내가 싸우면은 얘도 바로 올 줄 알았는데. 물론 내가 정리 다 하긴 했어. 근데 안 오길래, 아, 아,
아니, 아니, 저기, 그, 뭐야, 유튜브 송출이 안 나온다 그래가지고.
그치? 그치? 나 너 자나 했어, 지금.
그래서 아이, 바로 알지.
적다 배려시키고 나니까 이제서야 왔네?
아니, 아니. 근데 누나, 요즘에, 아니, 아니다. 누나 많이 힘들었나 봐.
오빠!
예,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오늘 카이온에서 뭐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지금 많이 힘들었구만, 지금.
아니, 내가 힘들 게 뭐 있어. 어.
아, 내가 아는 우리 누나 이렇지 않았는데 많이 힘들었어. 어.
야, 네가 아직 그 조꼰대의 맛을 못 봐서 그래. <laughs> 이 정도면은 양호한 거다, 야.
아, 그치, 그치.
머미부터 잡으라고 진짜 오토 풀고 머미부터 좀 잡으라고.
인물전놀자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휴, 진짜.
성태형 강 해주지 말고 보고 싶어요.
리니지 M의 매력이 뭐냐? 오토야. 모바일 게임은.
아니 뭐.
이걸 굳이 손가락으로 누르고 있는 게 힘들지.
<laughs> 제가요? 제가 성태 오빠한테 딴 데 가서 사냥하라고 했다고요? 오빠 저리로 가세요. 나 혼자 사냥하게.
아, 혼자 사냥 돼? 너는?
당연하죠. 장난쳐요 나 지금. 그냥 안정적이어 버리지 뭐.
나가 그럼 디스해. 9일도 접해. 내가 하게.
성태형한테 달하는 거 내리갈굼. 아, 오케이, 오케이. 내리갈굼 인정. 어. 아, 그치. 아, 우리 대장이랑 누나랑 같이 내려가는 처지에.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이거 한동안 갈고 오지게 당하겠네.
동일아 이텔. 오면 바로 달봉님 그거 찍어? 턴 찍어. 아, 디스 쪽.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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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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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야, 나 준다.
왔어, 왔어, 왔어. 이거
빨리 와. 빨리. 달봉님 디스 싸. 디스. 달봉님. 너 옆에. 동일 아무것도 안 했죠? 동일이?
쐈어, 디스 쐈어.
쏜 거 맞아?
아, 쐈다니까. 누나 만피네. 누나 근데 왜 징을, 아, 원래 징 같은 거 안 찍는구나, 누나.
네가 파장 아니야?
아, 내가 알아서 해야지.
아, 동일 디스 쏜 거 맞네. 그래. 근데 동일이 혹시 근데 방금 나한테 뭐라 한 거 아니지?
쐈다고. 아니, 무슨 말이야.
그래.
누나도 법사 해봐서 알잖아. 이게 징을 찍어줘야 좀 편한 거. 그런 희망사항이지.
나 나한테 뭐라 한 줄 알았네 방금. 징한 찍었다고? 자, 동일아 가자.
예.
사냥 가자. 빨리 앞장서.
아, 어디 들어가신다 하면 알아서 에스코트 하겠습니다.
빨리 와. 그래, 경손실 난다 지금. 빨리 가자.
야야야!
왜? 아, 일로 오라고. 오빠 안 되겠다. 그냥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야야야 가자 그냥 배려야 배려해. 야 입구에서 하자. 진짜 배려해 그냥.
아, 배로 가냐 달려가면 되죠. 그냥 일로 오라. 아, 왜 또 글로 왜 가요?
아이 달려가 100만 아깝다 그냥 배려하라고.
아, 오토를 끄라고 그러니까. 오토를 자꾸 켜 있으니까 글로 자꾸.
이러면 머미를 끌고 가잖아. 배려하라고.
나쁜 검 잘 잠배운다고 누나가? 그런 거 같아.
아, 설마 너 동일아 너도 그렇게 생각해?
동일쿤 돈주가 더 세니까
지금 이게
마이크
욕해도 될 거
내가 지금 나쁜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같아.
무슨 소리야.
아니지?
이게, 마이크 켜놨네?
너도 그렇게 생각해? 지금 이게 내가 지금 나쁜 거야?
아니, 아니, 아니. 무슨 소리야. 이게 뭐 나쁜 겁니까?
아니지?
당연히 내가 할 도리 하는 거죠, 형들.
맞지, 맞지. 그래, 맞지.
응. 어디 막내가 건방지게.
그래, 같이 싸움하자고 내가, 응?
예, 챙겨주는 거.
같이 사냥도 하고 도란도란. 동일 왜 불쌍해요? 왜? 아야, 원래 법사는 불쌍해.
다솜이 부르는 소리에 동일이 경기 일으키다 도망가겠다. 키읔키읔키읔.
동일아, 이거 잠깐 소리가 안 들리네.
원래 이런 거예요, 형들 걱정. 네.
아니 솔직히 근데 성태 오빠한테 다솜아 야!
그거 조심하십시오.
야! 막 뮤 뮤 막 이 소리 들어봐야 알아 이거를.
제 뒤에 있어서.
지금이 얼마나 행복한 건지. 오빠 뮤 줄게요.
야, 뮤 뭐하냐?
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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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어 줬어.
야.
아, 저 그만 부르라고. 구독 좀 눌러주겠어요?